테이블 밑에 숨은 쿠키, 안녕하세요. 전 다 볼 수 있답니다.
정원에 테이블을 꺼냈잖아. 또 되게 맛없어 보이는 음식도 차려놓고. 무슨 시시한 일을 꾸미나 궁금해서 말이야.
<laughs> 이거요? 기념 파티를 준비하고 있어요. 용감한 쿠키와 친구들이 모험을 시작한 지 딱 1년이 됐어요. 전 그들이 아니었다면 오늘 이렇게 따스한 햇살을 즐기지 못했을 거예요. 멀리 여행을 떠났던 용감한 쿠키 일행이 돌아온대요. <laughs> 멋지지 않나요? 돌아온 쿠키들을 멋진 파티로 깜짝 놀래켜주고 싶어요.
따분해. 여기 수북히 쌓인 초대장은 다 어떻게 전하려고?
<laughs> 다 방법이 있죠. 새들아, 안녕? 이 초대장을 왕국의 모두에게 전해주겠니? 지금 왔어. 나 늦지 않았지? 도와줄게, 퓨어 바닐라 쿠키. 쿠키 왕국의 1주년을 기념하는 파티잖아. 나도 신세진 게 있으니까 말이야.
그럼 난 간다. 파티 같은 건 관심도 없으니까 말이야. 원래부터 올 생각 없었어. 내가 초대 받아도 말이야.
오든 말든 상관없지만 네 초대장은 가져가. <clears throat> 여기 있잖아.
아휴, 그렇게까지 부탁한다면 시시한 파티지만 가줄까?
꼭 와주세요. 즐거울 거예요, 딸기 크레페 맛 쿠키.
저기 용감한 쿠키가 돌아온대.
열기구를 타고 온 쿠키들에게서 들었습니다. 자, 그럼 모두들 환영할 준비를 해볼까요?